안녕하세요. 함께 바느질입니다. 오늘은 레이지데이지로 여러가지 꽃을 표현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 바늘을 중간에 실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올라온 데서 살짝 왼쪽으로 가서 예, 원 그려놓은 것만큼 가시면 돼요. 그리고 실이 바늘에 이렇게 걸려야 해요. 그러면 꽃잎 하나가 형성이 되죠? 지금은 꽃잎이 흔들리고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징궈주시면 꽃잎 하나 완성. 꽃잎은 보통 다섯 개에서 여섯 개를 보통으로 하거든요. 어, 원이 좀 크면 꽃잎을 여섯 개 정도, 원이 좀 작으면 꽃잎은 다섯 개 정도 하시는 게 제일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Ain't it funny to have somebody thinking about you that you don't know nothing about? What do you mean? You know what I mean. I still love you.
이렇게 해서 꽃잎 다섯 개째 해서 꽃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꽃 한번 해볼게요. 중심으로 바늘이 나와야 해요. 그 다음에 꽃잎은 한 다섯 개 정도 해볼 거거든요. 아래로 내려와서 징궈 주셔야 꽃잎이 하나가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꽃 두 개 표현해 봤고요. 같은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로 나뭇잎도 표현하실 수 있어요. 꽃잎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나뭇잎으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씩 따로따로. 자, 여기 옆에도 하나 더 해볼까요?
예, 내려와서 징궈주시고 이렇게 하면 꽃뿐만이 아니라 나뭇잎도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활용해서 줄에 매달려 있는 모습도 표현해 봤고요. 라벤더 꽃 같아요. 보통 보라색 라벤더를 표현하시는데 저는 색상을 좀 달리 해봤습니다. 그 다음 국화나 민들레 같은 표현을 할 때 레이지 데이지를 이번에는 쌀이꽃으로 표현해 봤고요. 어, 이건 또 레이지 데이지를 제가 설명드린 거와 반대로 거꾸로 해서 예, 아래로 내려가는 또 좀 특이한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동그랗게 해서 리스 형태로 표현해 봤습니다.